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마마랩스 대표 임유미 약사입니다. 어, 제 얘기는 여기 계신 분들이랑 조금 더 재밌게 들으실 수 있고 좀 다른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저희 아버지도 사업은 하고 계시지만 저는 저희 아버지의 사업하고 전혀 상관없고요. 저희 회사는 건강, 예쁜 말로는 어, 건강기능식품 큐레이션 판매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인스타 기반으로 어, 제가 선정한, 약사 검증하고 선정한 영양제를 판매하는 그런 음, 사업을 <laughs> 진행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인스타그램 공구 다 아시잖아요. 그냥 그걸 제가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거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다양한 이제 커뮤니티나 어떤 상담이나 이런 서비스를 좀 더 넣고 있고, 이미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특히나 비투씨 사업하시는 분들 다 잘 아시겠지만 많은 시장이 이제 홈쇼핑에서 인터넷으로 정말 많이 온라인으로 넘어왔죠. 그 중에서도 인스타그램에서 인플루언서 기반의 마케팅은 가장 브랜드, 브랜딩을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로 고려, 고려를 해야 될 사항이 됐고요. 그래서 저희 회사도 이제 제가 인플루언, 약사 인플루언서, 약사 인플루언서로서 저를 기반으로 그렇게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만 잠깐 말씀드리면 건식시장이 코로나, 코로나를 기점으로 육조 가까이 성장을 했어요. 작년 한 해도 육조까지 성장을 했거든요. 그리고 그 중에서 거의 칠십 퍼센트가 온라인에서 진행을 하고, 진행이 되고, 이 온라인에서도 무려, 무려 삼십이 퍼센트가 오픈마켓에서 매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상당히 많은 부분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저희 회사는 규모는 작지만 건식을 하는 셀러들 중에서는 상당히 영향력이 있고, 어, 그 매출, 아, 저 깨, 좀 깨졌네요. 매출을 내는 규모도 지금 거의 영양제 셀러 중에서는 탑 쓰리 안에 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회사죠. 어, 사실 저는 저희 아이들 사진이에요. <laughs> 어, 사실 막 아까 그 떡 대표님도 기정도 대표님도 막 그 위에서부터 쭉 엄청 역사를 말씀하셨는데, 저는 사실, 어, 저희 회사의 연혁은 이꼴 저희 퍼스널 브랜딩이에요. 저희 회사는 저라는 사람을, 사람에 대한 퍼스널 브랜딩으로 먹고 사는 회사라서 저에 대한 이야기를 살짝 들려드리면 조금 더 저희 회사에 대한 이해가 좀 더 빠르실 것 같아요. 저는 약사예요. 다 아시다시피 약사인데 약국하고 병원에서도 당연히 있었지만 기본적으로 디지털 헬스케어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졸업을 하고도 계속 이런 쪽으로 공부를 많이 했었고, 그러다가 혹시 눔이라는 회사 아시나요? 지금은 이제 유니콘 기업이 됐거든요. 미국 스타트업이고 이제 조단위 회사가 돼서 이제 거의 상장을 앞두고, 나스닥에 상장을 앞두고 있는데, 그 눔이라는 회사가 눔 코리아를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 제가 onboarding 멤버로서 한 육 년 정-, 육 년 정도 함께 했었고, 그런 식으로 계속 온라인 시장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지켜봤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십팔 년도에 저도 창업이라는 걸 했어요. 근데 어, 이거 비, 어, 나오나요? 비시?
요건가요? 아, 네. 저도 스타트업 창업을 했습니다. 이 당시에는 우리나라에서 그 건식 맞춤형이 굉장히 대세였고, 미국에서도 어마어마한 투자가 들어왔었고, 그래서 국내에서는 거의 일 세대로 저희 회사가 맞춤형 영양제 알고리즘 개발 컨설팅 비투비 사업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되게 열심히 열심히 살았거든요. 이 룸이랑 스타트업 창업을 저는 같이 했었어요. <laughs> 열심히 열심히 살다가 이십일 년도에 쌍둥이 임신 출산 육아를 하게 된 거예요. 와중에 저희 남편이 유학을 갔어요. <laughs> 그래서 이 년 동안 아이를 혼자 키우게 되면서 산후 우울이 되게 되게 빡세게 왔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저 이렇게 커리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성과 지향형 인간이에요, 저는. 근데 육아라고, 육아라는 되게 가치 있는 일을 함에도 저는 그 뭔가 그 작은 성과도 저한테 너무 간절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슈퍼맘 약사, 이제 저희 회사에서 제, 제 이제 활동하는 이름이 슈퍼맘 약사 계정이거든요. 인스타그램에서 슈퍼맘 약사 계정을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런 이유로 시작을 하게 됐고, 좀 대의적으로는요, 혹시 여기 아직 여자, 여성분들 많이 안 계셔서 엄, 엄마 아직 안, 없으시죠? 엄마가 되면 가장 먼저 뭘 하게 되냐면요, 맘카페에 가입을 하게 돼요. 아까 뒤에 계신 대표님하고 잠깐 맘카페에서 말씀 나눴는데, 엄마라면 무조건 맘카페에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제가, 저도 그래서 당연히 아이를 낳고 맘카페에 들어갔는데 충격을 먹은 거예요. 너무 약사로서 봤을 때 너무 말도 안 되는 정보들과 그것이 마치 정설로 이제 알려지면서 엄마들이 아이 건강을 그런 카더라의 정보에 의해서 아이 건강을 다루는 걸 보고서 이건 좀 아니다. 이건 뭔가 잘못됐다. 내, 나의 작은 영향력이지만 나부터 제대로 된 정보를 알려주자 라는 대의에서 시작한 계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계정이 이제 성장을 해서 십삼 점 이만이라는 팔로워들과 함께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법인 전환을 해서 마마랩스라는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가 추구하는 가치는 이래요. 저희 회사는 그리고 모두 다 엄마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아이들의 건강도 좋지만 기본적으로는 엄마들의 행복한 건-, 공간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요즘에 건강정보 엄청 많아요. 유튜브에서도 자극적인 건강정보, 뭐 심지어 제가 어제 본 삼백만짜리 조회수는 고구마 먹으면 죽는다는 <laughs> 그런 건강정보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부터 적어도 우-, 제가 저랑 같이 소통하시는 분들은 카더라 정보를 제가 정확히 팩트체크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거 제가 되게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 제가 처음에 계정을 시작했던 이십일 년도에는요, 영양제 시장이 진짜 엉망이었어요. 얼마나 알고 계실지, 얼마나 그쪽으로 이제 많이 관심이 있을지는 모르시겠지만 약사 입장에서 보면 영양제 시장이 정말 말도 안 됐거든요. 커머스 하시는 분들도 많이 들어오시면서 무조건 자극적인 마케팅, 허위 과대 광고가 너무너무 난무하고, 그렇다고 제품이 제대로 됐느냐? 또 그렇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약사분들이 많이 이제 에스엔에스를 많이 들어오시면서 저희들이 다 한 목소리로 제대로 된 제품들, 제대로 된 제품에 대한 선택 기준 같은 것들을 계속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진짜 한 사, 오 년 사이에 어, 영양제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향 평준화가 되었습니다.
뭐 저 개인의 역량은 아니고 다 같이 저희 약사들이 만든 거겠지만 개인적으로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사업 구조는 이래요. 당연히 인스타그램을 기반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근데 어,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이 팔로우랑 매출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 나중에 셀러를 컨택하게 되더라도 이, 이 팔로우만 보고는 절대로 이제 혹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계정은 상당히 높은 반응률을 보이고 있고, 이따가 숫자 말씀드릴 것 같은데 전환율, 재구매율이 되게 높은 편입니다. 업계 내에서도요. 그리고 이제 저희 회사가 되게 잘하고 있는 거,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기본적으로 회사가 좋은 제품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사람을 무조건 많이 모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후자를 선택을 한 거고, 그런데 그 사람이 단순히 그냥 잠재 구매 고객 정도가 아니라 정말 강한 구매 의지력을 가진 분들은 만 육천 명 이상을 저는 카톡 플러스 친구에 모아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한테 제가 광고를 한 번씩 쏘면 삼십 퍼센트 이상, 품목에 따라 다르겠지만 사십 퍼센트 이상의 구매 전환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광고 한번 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광고님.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채널을 기반으로 저희 회사는 이 두 가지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월간 약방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매달 건강한 약국을 열, 약국이 온라인 약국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제 요게 이제 메인이죠. 건식 큐레이션 판매 플랫폼이고, 또 한 가지 제가 아까 전에 다른 이제 비슷한 업계랑 비슷한 사업을 영위하신 분들이랑 저랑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요건데요. 저는 엄마들의 커뮤니티가 너무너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엄마 건강연구소를 설립을 해서 엄마들의 커뮤니티를 운영을 하고 있고, 저도 강의에 나가고 있지만 이제 엄마들 내에서 서로한테 서로가 강의를 해주거나 아니면 전문 연, 연사님들을 모셔다가 엄마들이 더 공부할 수 있게, 엄마들이 더 중적, 중심을 잡고 아이의 건강, 가족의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제 계정이고요. 카톡플러스 친구고요. 밴드도 있습니다. 네이버 밴드도. 이런 식으로 다양한 플랫폼으로 계속 계속 확장, 확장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저희 회사의 자부심이죠. <laughs> 어, 단 월간 약방 열린 이래로 저희 회사가 내세운 원칙을 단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었어요. 어, 정말로 좋은 제품을, 그리고 우, 저와 우리 가족이 직접 먹는 제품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제 일에 대해, 제 일을 너무너무 사랑한 사람인데, 저는 어, 그러니까 다 사람마다 어떤 부분에서 만족도를 얻는 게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한테 인정받고 도움이 됐어요, 약사님 덕분에 건강해졌어요, 이런 얘기 듣는 게 너무 행복한 사람이거든요. 천직의 약사 같긴 한데, 그래서 이런 메시지를요 매일매일 수십 건씩 들어와요. 그 저는 이게 정말 전, 저희 회사의 가장 큰 자부심이고, 저희 직원분들도 이렇게 소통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로 되게 많은 성취감을 느끼고 계십니다.
이렇게 커뮤니티예요. 저 여기, 여기저기서 강의 많이 하고 있는데 그중 강의 중에 제일 떨린 지금이고요. <laughs> 강의 많이 하고 있고 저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연사님들, 엄마들한테 필요한 정보를 가지고 계신 분들과 함께 이렇게 협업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저희 회사의 는 작아요. 여기 계신 그 어떤 대표님보다 더 작은 회사일 것 같은데 저 포함 팀원 네 명이고요. 그 중에 두 분은 심지어 파트타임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회사는 업계 내에서 저와 비슷한 건식을 하는 업계 내에서는 top three 안에 들고 있는 회사고, 그 다음에 그 팔로우 수가 제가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십삼만을 갖고 있다고 십삼만에 다 노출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저희 계정은 노출 구십 퍼센트, 재구매 사십 퍼센트, 전환율 삼십 퍼센트의 이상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법인을 설립한 이래로 굉장히 빠른 성장 속도를 보이고 있는 것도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게 뭐, 너 되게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너무나 사업하시니까 다 아시잖아요. 저희 회사 리스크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가야 할 넥스트 스텝이 너무나 명확해요. 제가 없으면 회사가 굴러가지 않아요. <laughs> 저라는 사람이 없으면 이 퍼스널 브랜딩 자체가 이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걸 깨기 위해서 여기 과정에 참석을 한 거고요. 대표님들한테 더 많이 배워가지고 그 다음 넥스트 스텝으로 나아가는 게 저의 미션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제가 하고 있는 것들은 저의 색을 좀 빼서 시스템적으로 굴려가려고 하고 있고, 사실 제가 건식 시장이 육 조까지 왔다고 했지만 작년, 재작년부터 머물러 있거든요. 국내 시장에서 한계가 있다고 판단을 하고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해외로 나가고 있어요. 지난달에도 엘에이 가서 강의를 하고 왔고, 올해 시월에는 뉴욕 가서 이제 한인들, 한인들 약사회 분들을 대상으로 조금 더 확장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길어졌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상 저희 회사 소개를 마치고 제가 한 가지 더 당부 말씀드리면, 여기 여성 엄마들이 많이 안 계셔서 좀 아쉬워요. 다 남성, 남자 대표님들 다 집에 가셔서 아내분들 토닥토닥 해주시고 집안일도 좀 많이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 늦게까지 여기 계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내분한테 이렇게 한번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